진정한 전투가 기다립니다. 누구나 스톰윈드 왕궁에서 뵐게요.
제이나님, 용사님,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요.
밴시가 바인 블러드후프의 처형을 명했다는 첩보가 들어왔습니다.
당장 그를 구해야 돼요. 무리한 부탁인 것 알아요. 오그리마로 잠입해서.
할게요.
정말입니까? 너무 위험한 일입니다.
바인은 대족장을 거역하고 데렉을 우리에게, 제게 보내줬어요. 무엇보다 큰 위험을 무릅썼죠. 바인이 죽으면 이 전쟁을 평화롭게 끝낼 우리의 희망도 잃게 돼요. 평화를 위해선 위험도 무릅쓸 수 있어요.
고마워요, 제이나님. 시간이 얼마 없으니 서두르세요. 빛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오그리마 전당 깊은 곳에 바인을 억류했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문을 바로 열겠습니다.
맞은편에 누군가 있어요.
망할, 놈들이 녹으면 경비를 부를 겁니다.
바인에겐 시간이 없어요. 어서 가요. 여기서 아제라이트 무기를 만드나 보군요.
우리도 처음으로 이 무기들을 다뤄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호드의 무기고를 박살낼 귀한 기회입니다. 최대한 기회를 활용하죠.
기계를 부숩시다. 그래도 우리의 임무를 잊어선 안 돼요.
언젠간 고블린들도 노움 기술을 뛰어넘을지 모르죠. 오늘은 아닙니다.
놈들은 그 두뇌를 세계를 구하는 데 써야 해요. 이 세계를 찢어놓을 게 아니라. 계속하죠, 쇼님.
조금 더 남았습니다. 이것들을 보물로 만들면 우리에게 쓸 수 없겠죠. 여기입니다.
열 수 있겠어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당신과 제이나님은 호드놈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굳건히 버텨요. 더 몰려옵니다.
이거 복잡하군요.
자물쇠를 여시기 어려우면 마법을 써볼게요.
라스타칸의 보고에 공격대원을 몰래 보낸 게 접니다. 이 문을 뚫는 건 힘든 축에도 못 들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스랄.
제이나, 얼라이언스, 여기에.
왕께서 친구를 구하기 위해 우리를 보냈습니다.
우리 역시 바인을 구하러 왔소.
힘을 합하면 바인을 구할 가능성이 커지겠죠.
음, 동의하오.
시간이 없습니다. 움직이자. 바인이 이 앞에 있는 것 같군요.
저 여자를 먼저 처리해야겠군.
누구도 여길 빠져나갈 수 없다! 다시 보니 반갑네, 제이나.
작은 불꽃 하나가 세상을 불태울 수 있습니다.
안두인 국왕이 왜 자네를 부른 겐가?
실바나스가 바인 블러드 후프에게 사형을 선고했어요. 국왕이 오그리마로가 그를 구하라 했죠.
호드의 지도자를 구하려 목숨을 걸었다고?
바인이 오빠에게 해준 일을 생각하면 그에게 빚을 진 느낌이에요. 사울팽과 스랄에게 예상치 못한 도움도 받았어요.
배신당하지 않은 게 천만다행입니다. 그대를 넘기고 대족장의 신뢰를 다시 얻었을지도 모를 일이지요.
우리에겐 공공의 적이 있었어요. 실바나스는 우리가 서로 공격하길 원했죠. 아즈샤라도 이를 바란 걸지도 몰라요.
잠깐, 지금 무기를 내려놓고 호드와 함께 싸우겠다는 건가? 놈들이 한 짓이 있는데도.
아니요. 그저 우리의 시선을 호드 대신 아즈샤라에게 돌리자는 겁니다. 그러면 사울팽이 반란을 준비할 시간을 벌어줄 수 있겠죠.
텔드라실의 복수는 반드시 해야 하나 아즈샤라를 막지 않으면 그 주인의 분노가 세상을 덮을 것입니다.
알겠네. 나가 여왕을 무찌르는 걸 최우선으로 삼지. 하지만 호드가 우리를 배신하는 날엔 그 죗값을 치를 걸세.